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에 즐겁게 가기 프로젝트 세 권의 책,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저는 이현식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지금까지 한 이야기들을 잠깐 보면, 아, 일단은 하나를 골라라, 원띵. 그 다음이 지속하라. 아, 그리고 이제 관계 얘기로 이제 저희가 넘어왔는데요. 일단은 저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뭐 많은 자기 개발서에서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뭡니까? 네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아라. 그 하나를 찾고, 두 번째 이제 많은 또 주제가 결국에는 뭐 습관의 힘, 뭐 지속성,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잘 할 수 있는 걸 찾아서 꾸준하게 지속하면 된다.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많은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제 뭐 회사 생활이라는 것은 아, 그것만 갖고는 좀 부족하죠. 많은 또 이 관계 문제가 발생하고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저번 시간, 저저번 시간 해서 어떤 사내 정치, 그리고 아, 어떻게 하면 보다 더 자신의 존재를 회사 내에서 좀 뚜렷이 할 수 있을지, 뭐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 아, 오늘 할 얘기는 그 직장에서 이제 좀 힘든 시간이 있잖아요. 직장에서 힘든 시간이 없을 수는 없고, 예를 들면 뭐 낮은 고과를 받았다. 그러면 또 힘들어지죠. 아, 또 뭐 신임 상사, 신임 보스가 와서 어, 뭐 자신하고 또 잘 안 맞는다. 뭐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러면은 또 이제 또 힘들어지는 거고요. 기획안이 자기가 애써 공들여서 만든 그런 기획안들이 어떠어떠한 이유에 의해서 쉽게 뭐 무시된다거나, 아, 뭐 그런 일들도 되게 직장인들을 힘들게 한다. 또 이제 뭐 말년부장 문제, 이거는 뭐 가장 힘들다고 할 수 있겠네요. 예. 부장이 이제 연차가 이제 쌓여가면서 뭐 십 년, 뭐 십일 년 뭐 이렇게 돼 가면서 겪게 되는 심리적인 어떤 압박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힘든 시간이 그걸 어떤 식으로 우리가 좀 버텨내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할 거고요. 그래서 힘든 시간이 왜 존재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러면 그 힘든 시간이 왔었을 때 어떤 식으로 대처해야 하는지, 뭐 이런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저는 아, 삼성생명 법인사업부에서 일하고 있고요. 유튜브 경영에서 길을 잃다 이현식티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구독을 바라겠습니다.
네, 첫 번째 책은 천재들의 대참사로 번역된 영어 제목으로는 Disrupted, Disrupted, 뭐 이렇게, 아, 엉망진창이 돼버린, 뭐 잘 뭐 망가져 버린 뭐 그런 뜻이 되겠죠. 댄 라이언스라고 이제 저널리스트인데요. 요 저널리스트가 실제로 뉴스위크에 다니다가 해직을 당하고, 당하고 나서 스타트업으로 다시 들어가서 겪게 되는, 아, 그런 것들을 이제 잘 적어놓은 그런 책입니다. 이천십육 년, 어, 책이네요. 그럼 한 뭐 구 년 정도 됐는데, 이 책을 보시면은 그 이직한 회사에서 적응하는 그런 어려움, 또 뭐 나이 어린 상사와 일하는 데서 겪게 되는 그런 어려움들, 그리고 뭐 고립, 뭐 우리 왕따라고 그러죠. 따 상태에서 어떤 식으로 버텨, 버텼는지 이 댄 라이언스가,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이제 잘 묘사해 놨어요. 그것도 한번, 어, 시간 나실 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책으로 들어가 보시면 구 개월 전에 나는 뉴스위크라는 번듯한 직장에서 어느 날 갑자기 매몰차게 내던, 내쳐졌다. 전화를 한 통 받는 거죠. 보스한테. 그래서 앞으로 이 주 뒤면 책상을 비워야 합니다. 라고 애비가 말했다. 뭐 많이 이제 뭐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기의 어떤 좋았던 상황 이런 것들이 자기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갑작스럽게 돌변하는 그런, 어, 그런 상황들, 이런 상황들이, 어, 회사원들은 이제 많이 겪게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보자는 거고요. 어, 때는 여기에서 심리적으로 완전히 피폐된 채, 심리적으로 완전히 피폐된 채 집사람 그리고 자식들로부터 무시당하는 중년 남성 세대. 예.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이어지는 거죠. 직장에서의 해직과 어떤 집 내부에서 가장으로서의 자기의 어떤 포지션의 변화, 이런 것들을 아, 잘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댄이 이제 새로운 직장으로 가잖아요. 허브스팟이라는 이제 마케팅 회사의 홍보 쪽으로 이제 들어가는데요. 거기 들어가면서 이제 겪게 되는 얘기죠. 그래서 직원들 평균 나이에 딱 두 배 먹은 아저씨의 고통스러운 자아를 발견해 나가는 여정이라고 이제 책이 돼 있는데, 자아를 이제 발견해 나간다는 거죠. 자아를. 그냥 자기가 다녔던 뉴스위크에 계속 쭉 다녔으면 이런 기회가 없었을 텐데, 다른 환경, 다른 사람들, 어, 잘 겪어보지 못했던 그런 조건들 속에서 자아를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그런, 어, 과정을 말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나 같은 사람들이 홍보나 마케팅 분야에서 거듭나기 위해 이런 회사들을 찾는 이유도 바로 그, 그 때문이었다. 뭐 사실 댄이 여기에서는 그 아이피오라고 그러죠. 주식 상장을 통해 가지고 돈을 이제 많이 벌려는 뭐 그런 의도도 좀 있었지만, 사실은 그 일했던 분야와 가장 그래도 좀 밀접하고 어떤 시대의 트렌드에 맞는 그런 마케팅 회사였기 때문에 글로 이제 간 그런 측면도 있죠. 저희들도 많이 그렇게 겪게 되는 것 같아요. 자기가 어떤 조직에서 일했든지 비슷한, 비슷하면서도 약간은 좀 작은 회사로 이제 많이 가게 될 텐데, 작은 회사로 가면서 또 이제 자기가 어떤 식으로 뭔가 여기 나온 표현대로 한다면 거듭나기 위해서 이제 옮기게 되는 거죠. 근데 젠장, 이런 젠장, 젠장맞을 내가 아주 커다란 실수를 저지른 것이라고 끊임없이 말하는 것 같았다. 그러니까 이제 뭐 별로 그렇게 순탄하지는 않았죠. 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 틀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댄의 보스, 그리고 뭐 그 위에 보스, 이렇게 어, 지금 내쫓기 위한 뭐 그런, 그런 낌새를 이제 많이 좀 보이고, 그래서 좀 많이 힘들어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데요. 예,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보시고요. 네, 두 번째로 이제 저희가 이런 힘든 시간을 어떤 식으로, 어, 버텨나갈 것인지, 이 힘든 시간에 대해서 한번 좀 고찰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조셉 캠벨 신화학자죠. 어, 뭐 대표작은 천의 얼굴을 가진 영웅. 그래서 이제 천의 얼굴을 가진 영웅. 그래서 사십구 년도 되게 이제 옛날 작품이 되겠는데요. 여기에 보면 이제 영웅의 여정이라고 해서, 어, 영웅이, 어, 처음부터 어떤 식으로 뭐 시험을 당하고, 뭐 집을 나간 다음부터 뭐 시험을 맞고, 그다음 시험을 잘 이겨내서 또 뭐 집으로 돌아오고 뭐 그런 여정이 이제 나오는데, 우리가 뭐 영웅이기 때문에 뭐 우리는 상관없다 이렇게 볼 거는 아닌 것 같고, 지금 뭐 어떤 인간의 여정하고도 좀 비슷하다. 어떤 꿈을 갖고 뭐 그런, 어, 회사원들하고도 뭐 좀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신화와 인생 이외에도 내 인생의 신화를 찾아서라는 책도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도 이제 좀 많이 좀 인용을 해봤고요. 그래서, 어, 조셉 캠벨이 하는 얘기를 약간 좀 우리가 적용을 해본다면, 어, 힘든 시간을 겪는다. 힘든 시간, 힘든 시간은 너무 당연한 거다. 너무 당연한 거예요. 아까 그 여정에서도 봤지만 여정 중에 한 구간이 이 힘든 시간이다. 그래서 또 당연한 거는 뭐냐면은 그 힘든 시간이 끝나는 것도 당연하다. 그 구간이니까 이제 뭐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제 힘든 시간이 끝나고 다시 이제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힘든 시간이 끝나는 것도 당연하다. 그렇기 때문에 아, 겪는 것도 당연하고 끝나는 것도 당연하기 때문에 그 시간을 어떤 식으로 보낼 것인지 그게 이제 중요한 거죠. 그 시간을 힘들게 이렇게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자기가 아, 뭐 이제, 이제 끝날 거니까 정신적으로 말이죠. 힘든 거는 뭐 어쩔 수 없지만 정신적으로라도 끝-, 조금 있으면 끝날 거니까 아, 더 뭐 도약 발전된 나의 모습을 기대하면서 좀만 버티자 뭐 이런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런 생각을 어떤 식으로 하느냐는 당신의 선택이다. 예, 그런 메시지가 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캠벨이 얘기한 거를 한번 보면 마치 어마어마한 실패인 양 보였던 파멸 직후의 순간들이 사실은 여러분이 지금 누리고 있는 삶을 만들어준 사건들이었다. 그죠? 그 당시는 되게 그 뭐 파멸 직후의 순간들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좀 지나고 나면 일 년 후, 이 년 후 지나고 나면 아, 지금의 현재의 나를 아, 만들어준 사건들이었다. 그 힘듦이 없었으면 지금 내가 지금 뭐 이렇게 돼 있지 않았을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문턱, 문턱이죠. 그 허들, 힘든 그 구간을 이제 문턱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문턱을 넘어가기 위해서는 산산이 흩어지거나 십자가에 못 박히거나 고래에게 잡아먹히거나 어떤 식으로든 죽음의 영역으로 들어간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여정이 있는 거예요. 여정이 있고 그 힘든 구간이 있어요. 그 힘든 구간에서는 어떤 식으로든 뭐 죽음의 영역으로 들어간다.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 뭐 그거를 아, 피할 수는 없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 여정 중에 하나죠. 그래서 마법의 도움을 이제 받기도 하는데 마법의 도움을 받은 후에는 점점 더 무시무시한 시험이나 시련이 기다린다.
깊이 들어갈수록 저항은 점점 더 심해진다. 네, 뭐 그런 거죠. 어떤 시험 단계에서 이 시험 단계를 나는 용납할 수 없어, 용인할 수 없어, 나 저항할 거야 그러면서 뭐 엄청 그 받아들인다기보다는 수긍한다기보다는 그 상황을 어, 인정하지 못하고 음, 좀 저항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은 좀, 좀 정, 저항이 이제 점점 더 심해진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아, 그리고 인생의 한 단계에서 다음 단계로 갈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 있다면 위기가 찾아온다. 그러니까 언제 위기가 찾아오느냐. 몇 가지 위기 상황을 얘기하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종류의 위기. 삶의 한 단계가 지나고 또 다른 단계에 접어들었는데 그것을 몰라. 예. 이게 어떤 얘기냐면은 그 저번 시간에도 저희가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다가 분명히 내려가는 단계는 있는데, 그러니까 뭐 저희가 회사 생활을 예로 들자면은 사원, 대리, 과장, 차장, 뭐 부장, 임원까지 뭐 가고, 임원이 갈 수도 있고 못 갈 수도 있지만 어떤 정점이 있고 또 내려가는 단계는 어쩔 수 없이 있는 건데, 그거는 뭐, 무엇입니까? 이 올라가는 단계가 지나고 이제 내려가든지 아니면 다른 단계로 접어들어야 되는데 그것을 모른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위기 상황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위기 상황 중에서 이 첫 번째 종류의 위기, 삶의 단계가 지금 나의 상태가 약간 내려다는 새로운 단계로 접어든 거는 아닌가? 그렇게 되면은 내가 좀 다르게 해야 되지 않을까? 자꾸 어, 예전에 했던, 예전에 누렸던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뒤돌아오지 말고 어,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었음을 인식하는 것이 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어, 하고 있습니다. 네, 찰스 핸디의 Myself and Other More Important Matters. 아, 한국어로는 포트폴리오 인생이고요. 제가 이제 영어로 적어놓은 이유는 포트폴리오 인생 하면은 이제 약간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찰스 핸디가 얘기한 아, 뭐 여러 뭐 N잡 뭐 여러 개의 조그만 잡으로 해서 어, 정규직에서 좀 벗어나서 프리랜서로서의 뭐 삶 이런 거를 이제 많이 얘기해 놨는데, 사실 그 얘기 말고도 이 책에는 많은 좋은 얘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원제를 이제 좀 써놨습니다.
칠십삼 년도 책이고요. 그 여기 보시면 뭐 적어도 몇 년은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직장에서 쫓겨난다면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참 이 회사원들의 삶은 참 기구한 것 같아요. 뭐 이 찰스 핸디도 그렇고, 에, 뭐 쫓겨나는 그런 거를 항상 그 염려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장 잘하는 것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 이 찰스 핸디는 어, 아리스토텔레스에 되게 이제 심취했었던 사람이죠. 그래서 행복, 행복이 무엇이냐 하면은, 어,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한 거기에서 이제, 어, 따와서 가장 잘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 그 순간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그런 것도 좀 나오고요. 자, 그래서 이제 핸디가 한 얘기를 좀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그 힘든 순간을 겪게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그 마인드 컨트롤을 좀 해야 되잖아요, 지금. 그래서 핸디가 지금 충고는, 어, 핸디가 준 충고는 사실 나이를 먹으면서 여정 중에 뜻하지 않은 굴곡과 모퉁이를 만났을 때 가장 많은 것을 배운다. 그러니까 뜻하지 않은 굴곡 그리고 모퉁이를 만났을 때 가장 많은 것을 배운다. 그리고 제 길에서 벗어난 듯 보이는 외딴 오솔길, 외딴 오솔길로 갔지만 그거가 반드시 거쳐야 할 도로였음을 알게 된 것이 한두 번이 아니다. 그러니까 뭐 아까 그 캠벨이 얘기한 것과도 좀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는데요. 또 굴곡, 뭐 모퉁이, 뭐 외딴 오솔길 이런 것에 접어들었을 때, 아니 내가 왜 여기에 있어야 돼? 내가 잘못 왔네. 이거, 이거는 나의 처지가 아니야. 나의 상황이 아니고 내가 받아들여야 할 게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요거는 반드시 거쳐야 할 그런 단계라는 것을 어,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역경은 종종 연금술로 직결되기도 한다. 우리의 참모습이 아닌 것을 확연히 드러나게 해주기 때문이다. 그런 역경, 힘든 순간이 연금술이라는 거죠. 연금술. 연금술이 뭡니까? 그 달구는 거 아니에요? 달궈가지고 불순물들은 다 빠뜨리고, 아, 더 강하게 만들고 더 단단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아, 그거는 이제, 어, 뭐, 그렇게 뭐 비-, 비슷하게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거는 이제 어떤 담금질에 대한 얘기를 드렸던 거고, 연금술도, 어, 뭐 비슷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힘든 순간을 통해서 진짜 자기 성찰을 하게 되고 자기의 본 모습을 바라볼 수 있게 된다. 그래서 그 과정이 지나고 나면은, 아, 자신의 어떤 본 모습에 좀 더 가까워져 있는 나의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떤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이제 약간 요거는 이제 좀 직장을 나오는 뭐 이제 이런 타이밍에 대한 얘기인데요. 한번 보시죠. 새로운 삶을 모색할 시기, 새로운 직업, 투자를 시작할 적절한 시기는 상황이 잘 돌아가고 있을 때다. 그죠? 하지만 A 지점임을 짐작케 하는 실마리들은 있다. 그 실마리들은 언제냐? 편안함, 편안함이 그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이제 아, 내가 뭔가를 지금 한번 바꿔야 될 시기이다라고 이제 생각은 하는데 그 시기가 언제인지 모르잖아요. 그 시기가 언제죠? 그 시기를 아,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편안할 때, 모든 것이 다 잘 돌아가는 것 같을 때, 그때가 아, A 지점이다라는 거. 아주 그 인사이트풀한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지점을 뭔가 아, 내가 뭐 고과를 받, 낮은 고과를 받았을 때, 뭐 승진이 안 됐을 때, 뭐, 뭐 해직 뭐 통보를 받았을 때, 이런 것들은 좀 늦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 너무 많은 사람들이 데이비스바까지 가버, 데비스바까지 가버리는데 그때는 길을 되돌리기에 너무 늦는다고. 인생의 두 번째 커브를 시작하려면 종착지까지 가지 말고 중도의 길을 바꿔야 된다. 이렇게 가다가 딱 떨어졌을 때는 좀 늦, 늦으니까 쭉 가다가 정상까지 가지 말고 그 전에 중도의 길을 바꿔라. 그 데비스바라는 걸 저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뭐 핸디는 요 부분을 이제 자신의 어떤 살아온 삶을 아, 따라서 생각을 얘기를 할 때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예, 그래서 조금 빨리 움직여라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세 권의 책 힘든 시간이 왔을 때 그 힘든 시간을 어떻게 버티고 어떻게 아, 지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세 권의 책을 통해서 한번 봤고요. 캠벨이 한 얘기는 결국에 뭐예요? 힘든 시간이란 거는 피할 수 없고 어쩔 수 없이 겪게 되는 그 과정이다. 그러니까 그 자체로 또 이제 존재 의미, 여러 존재 의미가 있었죠. 그러니까 힘든 시간이 왔을 때 너무 뭐 놀란다거나 아 이거 받아들이지 못한다거나 그런 어, 자세는 맞지 않다. 핸디는 그래서 이제 그냥 그냥 지나가게 놔둬라. 이 시간을 통해서 배우고 자기 성찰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받아들여라. 왜? 어차피 그거는 여정 중에 하나고 여정 중에 하나라는 것은 끝이 난다는 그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행동의 측면에서는 잘 돌아가고 있을 때, 자기가 편안함을 느낄 때, 아, 이제 뭐 모든 게 완벽하고, 아, 더 이상 뭐 이제 뭐 내가 할 게 없네, 뭐 이런 순간들 너무 좋을 때, 이럴 때 뭔가, 아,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또 핸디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마쳤고요. 다음에 할 이야기는 두 번째 산, 데이비드 브룩스의 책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뭐 관계 얘기를 하면서 그 뭐 사내 정치 얘기, 뭐 어떤 권력, 뭐 권력 지향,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죠. 이런 걸 많이 하면서 꼭 그렇게만 그 약간 뭐라 그럴까요? 가차없는, 가차없는 현실, 직장 현실, 그런 부분만 있지는 않죠, 사실. 예, 이 데이비드 브룩스가 얘기한 두 번째 산, 혹은 뭐 아담 그랜트의 Give and Take, 그 책들을 보면 아담 그랜트는 give, give, give 계속 이제 주, 주기만 하는 것이 손해보는 짓이 아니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같이 함께 사는 그런 법, 그거를, 어, 꼭 저희가 뭐 사내 정치 뭐 이런 거에만 꼭 올인할 것이 아니고 이런 부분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네, 그러면, 어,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